네, 접니다. 이번 주까지 쉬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참고 영상을 찍어요. 지금이 아니면 다룰 수가 없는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임기가 끝나가는 공직자의 권력이 약화되는 레임덕이 오는 경우는 많이 봤어도 취임덕이 오는 경우는 정말 처음 봅니다. 지금 진짜 혼돈 그 자체인데 이재명이 취임한 우리나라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쉽고 빠르게 알아봅시다. 이게 불과 며칠 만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먼저 대선 토론 때 실용적인 외교를 하겠다면서 소국과 미국 사이에서 나라를 위한 외교를 하겠다는 이재명은 지금 외교에 외도 못 꺼내고 있습니다. 과거에 신나는 연속 탄핵으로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왔을 때 트럼프와 바로 통화 못했다고 외교 공백이라고 까던 MBC도 입국 탓하고 있는 이 상황. 바로 당선 첫날 미국과 통화했던 이명박, 문재인, 윤석열 전 대통령, 그리고 당선 다음날 통화했던 박근혜, 노무현 전 대통령, 이 사람들과는 격이 달라요. 트럼프와 전화 한 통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미국에서는 이 씨는 자신의 재판에 대한 기각은 기각할 수 있지만 미국에 대한 제재는 기각할 수 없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전 책사 스티븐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는 한국의 새 정부 지도자가 중국의 지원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다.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진 보수 성향 인플루언서 로라 루머도 공산주의자들이 한국을 점령해 오늘 대선을 승리했다. 끔찍하다고 했다. 오히려 대통령으로 인정도 안 해주는 분위기고 공정하다라는 의미니 페어를 잘도 공정한 선거다 이렇게 비꼬면서 소국의 영향력을 경계하는 분위기예요. 오히려 철강 관세만 두 배를 쳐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협상이 아니라 그냥 일방 통보예요. 말 그대로 코리아 패싱이 현실화되고 있는 건데 영상 촬영 기준 6월 6일까지 통화했다는 보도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뭐 실리적 외교니 헛소리를 하더니 외교 시작도 못하고 있어요. 취임하자마자 울산 시내버스 노조는 파업을 시작했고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을 기리는 현충일에 범죄자 정부의 법무부는 공식 인스타에 북한 형법을 올리는 기가찬 행보들만 보이고 있습니다. 외교는 개뿔이고 그저 방탄법안 만들기에 혈안이 되어 있어요. 세종으로 대통령 집무실을 옮긴다 이렇게 떠들었지만 취임하자마자 청와대로 옮긴다라는 말을 하면서 가지는 않았지만 세종의 경제 활기를 돌게 한 호텔 경제학을 몸소 보여줬고 같은 목숨이지만은 본인들에게 불리한 무안공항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은 없고 아직도 네월호 이태원 참사만 규명한다는 레전드 상황. 그런데 하루하루 지나면서 느끼는 건데 좌파의 진입장벽은 정말 높습니다. 제가 죽을 때까지 좌파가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여러분들도 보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 오랜만에 일하는 대통령이 왔다. 밑에 공무원들 단단히 각오하는 게 좋다. 어떠한 일을 하면은 최고 책임자만 브리핑을 받는 게 아니라 부장, 과장, 실무자 그리고 기안자까지 모두 물어보고 파악하는 사람이다. 공무원들 큰일 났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대단하죠. 그런 사람이 왜 김문기는 모르고 이화영의 대북송금은 왜 모릅니까? 책임자뿐만이 아니라 실무자, 기안자까지 다 한다면서요. 그런데 같이 골프친 김문기는 모르는 사이고 이화영의 대북송금은 모르는 일이에요? 저런 주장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 싶죠. 거기에 더해서 이게 나라지 검사도 똑같은 공무원인데 무슨 구름 위에 신선이냐, 나라 제대로 돌아간다 이거지 무슨 공무원 주제에 특별 취급을 쳐받는지? 그렇죠. 나라 세금 받아먹는 공무원 주제에 특별 취급을 왜 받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있는 재판 5개 다 받아야죠. 이렇게 말하면 또 억지 기소래요.
오히려 대북 송금이 뭐가 잘못되었냐라고 할 수준입니다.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아요. 보통 지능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대선 투표자 약 5,000명에게 조사한 결과 당선이 되어도 재판을 지속해야 한다라는 여론이 64%인데 당선된 것도 참 코미디죠. 그러면서 지금 트럼프와 통화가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축하도 통화도 없었다. 트럼프 침묵, 이재명 외교에 경고 날렸다. 미국에 전화 없는 걸 누구 탓을 하고 있냐면은 이게 다 윤석열 대통령 탓이다. 전 정부가 나라 망쳐놓은 걸 왜 현 정부 탓을 하냐 이러고 있는데, 아니 윤 대통령 탄핵소추안 통과되고 바로 국무총리였던 한덕수 총리랑 통화한 건 절대 말을 못하죠. 전 정권 탓이 아니라 당선된 사람이 대북 송금에다가 진짜 공정한 선거인지 알 수도 없는 선거에서 당선된 사람이고 소국의 뒤를 봐주는 사람이니까 미국이 대놓고 패싱하는 거죠. 이게 왜 전 정부 탓입니까? 전 정부에서 통화 잘했다니까? 심지어 당선날 미국 대통령과 통화한 이명박 대통령의 통화도 주작을 해서 13일 만에 통화했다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오히려 트럼프가 이재명의 전화를 기다린다는 뇌피셜까지 보여주면서 진짜 대환장 파티가 열리고 있어요. 이쯤 되면 무서워지죠. 취임하자마자 취임덕 걸리는 사람은 진짜 처음 봅니다. 취임하자마자 외교 할 새도 없이 철강 50% 관세 쳐맞고 소국 말고는 축하 전화도 못 받아요. 현충일날 북한 형법을 소개하질 않나. 쌍방울 대북송금이 최종 유죄 확정되면서 외란 수계가 되어버렸고 세종 버전 호텔 경제학을 직접 보여주면서 그저 극성 지지자들에게만 비정상적인 지지를 받는 수준. 취임덕이라는 게 진짜 레전드예요. 취임한 지 며칠 만에 진짜 국격이 살살 녹습니다. 축하 전화도 못 받고 그저 본인 방탄에만 급급해요. 저는 진짜 궁금합니다. 거대 야당이었던 민주당이 이제 여당이 됐죠. 윤 대통령 당시 대통령 특활비 0원을 배정하면서 특활비 없앤다고 국정마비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이 경제 위기 속에서 대통령 특활비를 얼마를 배정할까요? 그리고 대선 토론 당시에 당선되면 본인 이제 모두 사면할 거냐? 라는 김문수 후보의 질문에 그건 불가능하죠 라고 말한 당선된 사람, 그 사람이 본인 방탄하려고 기를 쓰고 있는데 이래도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레전드예요. 진입장벽 겁나 높아. 저는 죽을 때까지 좌파 못할 것 같습니다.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건 뭐 하버드 뺨 후려칠 수준이에요. 재판 안 받으려고 수 계속 쓰고 있는데 계속 공론화 하겠습니다. 일찍 했던 분들 잘 들으세요. 당신들의 뇌 없는 판단으로 당신의 자녀까지 그리고 다른 사람까지 대한민국 전체의 국격이 살살 녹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 취임하자마자 취임덕. 범죄자 정권 지지하는 사람들은 제 영상에 가짜뉴스다, 선동이다 이렇게 하겠죠. 적어도 본인에게는 솔직해집시다. 내가 가짜인지 당신이 신앙인지.